A는 하나의라는 뜻이죠. A는 한 개로만 한정이 돼요. Two는 두 개로만 한정이 돼요. Some은 몇 개로만 한정이 돼요. 그래서 이러한 단어들을 한정사라고 불러요. Book은 책이라는 뜻이죠. 문법으로 book은 명사라고 불러요. 한정사 a와 명사 book을 함께 쓴 덩어리 a book은 명사구라고 불러요. 그래서 오늘은 한정사와 명사를 함께 쓴 덩어리 명사구를 가지고 해볼게요. He lay down with a book under his head. 그는 책을 베고 누웠다. A book이 한정사와 명사를 함께 쓴 덩어리 명사 구예요. The two books present very different images. 그 두 책은 전혀 다른 이미지를 보여준다. Two books가 한정사와 명사를 함께 쓴 덩어리 명사 구예요. I bought some books that you might like. 네가 좋아할 만한 책 몇 권을 샀다. Some books가 한정사와 명사를 함께 쓴 덩어리 명사 구예요. You can learn something new from any book you read. 너는 읽은 책에서 새로운 것을 배울 수 있다. Any book이 한정사와 명사를 함께 쓴 덩어리 명사 구예요. 그래서 한정사는 명사가 무엇을 가리키는지 명확하게 하기 위해서 명사 앞에 한정사를 쓰고 있어요. 그래서 오늘은 한정사와 명사를 함께 쓴 덩어리 명사 구를 가지고 해봤어요.